정말 우리 사회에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. 가장 어쩌면 필요한 게 뭐냐? 저 짧은 네 글자 미소, 인사, 대화, 칭찬, 미인 예칭인 것 같습니다. 가정에도 요즘 인성 문제도 그런데 인성, 인성이 뭐다 이렇게 가르쳐서 어, 변화될 것 같으면 뭐 크게 문제될 문제가 아니겠죠. 정말 그런데 예, 그 인성의 시작, 선배나 어른을 공경할 줄 알고 인사할 줄만 알아도 그 인성이 문제된 학생이나 젊은이라고 누가 말하겠습니까? 회사에서도 어, 사장님에게 와가지고도 또 아니 선배들에게 와서 먼저 공손히 인사만 해도 그냥 기분 좋습니다. 대학 다닐 때도 어떤 후배가 가장 마음에 드냐? 인사 잘하는 후배입니다. 조금 전에 이제 제 큰아들 서른세 살인데 장가 갔습니다. 전화를 받았어요. 어, 이 아이는 대학 일 학년, 이 학년 동안 제가 아예 대학에 들어가서 총장님께 말씀드려서 교실 하나만 빌려주십시오. 제가 우리 아이를 중심으로 해서 아이들 좀 모아서 교육을 할 테니까 도와주십시오. 그랬더니 예, 총장님 연구실을 쓰라 그래서 제가 일 년 동안 강의를 했는데 예, 그러면서 미인대책만 잘 실천해라. 그래서 이 아이는 일 학년, 이 학년 동안 계속 선배들 만나면 선배님 존경하고 사랑합니다. 이렇게 인사를 했어요. 그래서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이 학년 때까지 단 한 번도 자기 돈으로 점심을 사 먹은 적이 없습니다. 선배들이 평화야, 나하고 밥 먹자. 평화야, 밥 먹자. 어쩔 수 없이 그래가지고 삼 학년 때 생각지도 않은 학생회장을 얘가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또 그 학교 생긴 이래로 가장 많은 일들을 하는 학생회장이 되기도 했습니다. 정말 이 시대도 뭐 인성 다른 거 가지고 정말 내면에 깊은 거 어떻게 알겠습니까? 인성이 좋은지 안 좋은지. 아니 그거 알아가지고 또 뭐 하겠습니까? 실제 우리의 생활 속에서 정말 우리 지역에 또 우리 회사에 우리 조직에 필요한 사람이면 최고죠. 그리고 화합하고 하나 되게 만드는 그 사람이면. 그런데 그게 어려운 게 아니라 정말 미소로 인사하고.